결식 아동들에게 끼니를 거르지 말라고 주는 급식카드라는 게 있습니다. 그동안 가맹점이 턱없이 부족해서 우리 아이들이 주로 편의점에서 이 카드를 써왔는데 내년부터는 대구에 있는 모든 이마트 푸드코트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박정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식부터 중식, 분식 등 다양한 메뉴를 먹을 수 있는 이마트 푸드코트입니다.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곳 푸드코트에서도 아동급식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구의 아동급식카드 지원 대상은 모두 만 팔천여 명. 이들은 한 달에 십만 원의 식비를 이곳에서도 쓸 수 있게 된 겁니다. 이처럼 푸드코트를 이용할 수 있는 아동급식카드를 발급하는 건 대구가 처음입니다.
설문조사를 하니까 어, 대형 푸드코트를 이용하면은 어, 메뉴도 다양하고 또 쉽게 이렇게 눈치 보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결과가 있어서.
지난해 설문조사 결과 급식카드 사용처의 절반 이상이 편의점에 몰렸습니다. 사용하기 편하고 주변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는 이유로 간편식에만 몰린 건데 대형 마트가 포함되면 아이들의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마트는 대구 여섯 개 점포를 비롯한 전국 백삼십여 개 지점에서 아동급식카드로 푸드코트 주문과 결제가 가능하도록 내부 시스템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 또 끼니당 지원 금액이 오천 원으로 산정돼 있는 만큼 푸드코트에서 제공하는 음식 가격을 일부 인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내년부터 무인계산대에서 아동급식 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하여 아이들의 불편함을 줄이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부담을 덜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정부는 대구시 사례를 검토해 전국 지자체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 TBC 박정입니다.